안녕하세요. 직장인의 재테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시흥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시흥시는 좀 이렇게 길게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경기도 시흥시가 이렇게 광명을 오른쪽으로 하고 그리고 인천을 왼쪽으로 합니다. 그리고 밑에는 안산이 있고요. 위에는 부천이 있습니다. 시흥시가 최근까지는 지하철도 없었는데 그 지하철이 이제 소사원 시선이 뚫리면서 요렇게 지금 녹색으로 돼 있는 이 라인을 따라서 이제 소사까지 올라가는데요. 이 지하철역이 생기면서 그래도 분양 같은 것도 그런 물살을 타고 잘 됐고, 현재까지는 입주도 큰 문제가 없고, 그리고 피도 웬만한 지역 1억 이상씩 다 붙어 있는데요. 경기도 시흥시가 어느 정도의 입지를 갖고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향후에 집값이 오를지를 좀 한번 예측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기도 시흥시 같은 경우는 시흥시가 7%, 1년 만에 7% 늘었어요. 세대수로는 13,000세대 정도, 2년까지는 19,000세대, 3년까지 보면 18,000세대. 거의 이제 2년 전부터 막 이렇게 늘기 시작했는데, 보시면은 주변 지역의 세대수를 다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안산시부터 해서 다 끌어당기고, 여기 있던 인구 중에 전출된 건 화성같이 이제 이건 젠트리피케이션 같은 현상으로 보셔야 될지, 아니면 화성도 공급이 많았으니까 그쪽으로 이사 가신 건지 아마 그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시흥에서 젠트리피케이션 돼서 화성 가고 이럴 것 같지는 않거든요. 화성도 공급이 많고 했으니까 새 집이 생기는 쪽으로 좀 뺏기고, 그리고 새 집이 좀 부족하거나 좀 비싼 지역에서 이제 많이 끌어당긴 것 같아요. 안산도 사실은 새 집이 많이 생겼는데 이쪽에서 오신 거 보면 아마 안산보다도 분양가 같은 게 좀 싸기 때문에 이사를 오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안산 같은 경우도 새 집이 이쪽 지역에 많이 생겼거든요.
그런데 시흥 같은 경우는 좀 그린벨트로 많이 묶여 있었고, 시흥 같은 경우는 그린벨트로 많이 묶여 있었고, 그래서 그린벨트를 풀어주고 하면서 뭐 은계 같은 경우는 뭐 보금자리 같은 형태로 이명박 시절에 이제 공급이 됐고, 장현, 목감, 그리고 배곧 이런 식으로 새로 주택이 많이 공급이 되고 있고 앞으로도 될 예정입니다. 그럼 공급이 어느 정도 되냐를 한번 보면, 경기도 전체로 봤을 때 경기도는 지금 2015년부터 계속 이제 공급은 초과예요. 근데 공급 초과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다 채워지고 있는데, 그 이제 외부에서 끌어들이는, 서울부터 해서 다 끌어들이잖아요. 그래서 경기도는 그렇게 인구가 계속 늘고 있어서 이 전세가도 좀 맞춰져 가면서 이제 좀 이제 공급이 피크를 찍은 18년도 이후에 이제 다시 공급은 조금 줄지만 아직은 그 수요보다 좀 높은데, 많이 공급된 지역을 보시면 시흥시가 이 정도고, 수원, 그리고 쭉 하다 튀는 게 평택, 평택 미분양 나오고 있는 평택, 안산, 안산도 적지 않죠? 안산도 이게 10,000세대거든요. 헬리오시티 하나가 주변 지역에 주는 영향도를, 9,000세대가 주는 영향도를 보시면 10,000세대 정도가 이런 안산시에 딱 떨어질 경우에 그 주변까지 좀 약간 침체가 되는 모습을 보이겠죠. 아무래도 서울에 있는 헬리오시티, 송파에 있는 헬리오시티인데도 불구하고 그 정도 영향도를 받는 거 보면 경기 지역의 이 정도 입주량은 굉장히 큰 거예요. 고양도 꽤 많고, 남양주, 시흥 같은 경우 보시면 18년부터 만세대씩이 계속 공급되고 있어요. 19년 만세대, 20년 만세대. 근데 이제 향후에 얘기를 드리겠지만 21년, 22년 계속 이 만세대 거의 가까이 채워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하남, 용인도 요즘 미분양 나오고 있죠. 김포, 화성 미분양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경기도의 입주량이 꽤 많은데 그 중에 시흥도 좀 특이하게 18, 19, 20 계속 입주가 계속되는 형태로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시흥만 이제 따로 한번 볼게요.
그럼 시흥은 어느 정도 수요가 있는데 이 정도 입주가 되고 있냐? 시흥 같은 경우는 지금 수요량은 2000세대를 깔았어요. 2000세대를 깔았는데 그 중에 이제 17년부터 만세대 이상이 계속 공급되고 그게 20년까지 이어지고 21년에서야 이제 원래 수요량인 2000세대를 찾아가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분양가는 19년 공급까지는 한 1000만원 정도 됐는데 20년 공급부터는 1200 정도 선을 보이고 21년 공급부터는 거의 이제 1300에 가까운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 정도 금액이 네이버 부동산에서 한번 볼까요? 은계지구를 한번 볼게요. 은계지구에 지금 그나마 제일 잘 나가고 있는 우미린 더 퍼스트가 1337만이에요. 여기는 이제 큰 평형 위주로 되어 있는데 40평형 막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1300인데 보시면 공급이 이제 거의 1300 가깝게 공급이 되는 거 보면 역시 시행사들은 절대 손해보는 장사를 안 하죠. 이 정도 시세가 되니까 그 정도 가격에 분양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입주를 하고 있는데 이것만 봐도, 더 퍼스트만 봐도 전세가 없어요. 다 나갔어요. 전세 다 나갔고 이 앞쪽에도 지금 뭐 전세 13개 올라와 있는데 1000세대 아파트에 13개 정도면 굉장히 이제 신규 주택에 대한 수요가 많았다고 보실 수 있죠. 여기도 5개, 5개, 한 480, 450세대인데 5개 정도 있는 거 보시면은 굉장히 전세가 신축에 대한 수요가 있었기 때문에 잘 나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이쪽에 이제 아파트들이 대부분 다 구축이거든요. 구축이어서 신축에 대한 수요가 있었을 거예요. 그럼 보시면 아시겠지만 변동 전세가를 한번 볼까요? 전세 보시면 전세가 1년 동안 굉장히 많이까지는 아니지만 주변 구축은 많이 빠졌습니다. 마이너스예요. 2년을 볼까요? 2년을 봐도 마이너스.
지금 이렇게 막 빨갛게 들어온 애들은 좀 작은 아파트 단지여서 이쪽이 약간 중심 주거 지역이거든요. 이쪽이 중심 주거 지역인데 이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이 안에서도 이 신축으로 분양을 받으신 분도 있을 거고 신축으로 전세를 가시려는 분들이 있을 거고 해서 많이 전세가가 떨어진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가 역이랑은 좀 거리가 있긴 하거든요. 사실 역은 실제로는 여기 있습니다. 대야역, 신천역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쪽으로 가면은 뭐 도보로 가기 좀 애매한 거리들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보로 가긴 좀 애매한 거리예요. 가장 가까운 아파트도 17분. 그래서 버스를 한번 타고 이렇게 이동을 하셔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축에 대한 수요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가 꽤 웃돈도 붙었고, 보시면 여기 우미린 더 퍼스트가 분양가가 한 4억 정도였는데 최근 매물은 5억 정도 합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죠. 1억 이상 올랐어요. 근데 지금은 일단 은계는 그래서 추가적으로 입주하는 물량들이 이렇게 있는데 현재까지는 굉장히 상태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은계가 이렇게 있고, 은계 밑으로 가면은 신현동, 미산동 이런 쪽이 있는데 여기는 다 구축이에요. 여기 매화도 있죠. 매화동도 있고 여기도 다 구축이고, 여기는 초등학교 같은 건 없고, 여기도 딱히 학교는 없을 겁니다. 예, 되게 작은데 여기 하나 있어요. 좀 특이하죠? 이렇게 작은 곳에 이제 역을 내줬다는 게 포동이라고 부르는데 그쪽도 그렇고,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면 장현이에요.
시흥시청이 있고요. 여기도 지금 보면 매매랑 전월세가 약간 마이너스네요. 여기도 약간 구축 아파트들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고, 여기는 신축이 섞여 있나? 이쪽이 이제 장현지구인데 이쪽은 좀 올랐어요. 장현지구의 영향인지 약간 올랐네요. 근데 다 좀 작은 아파트들이라 그렇게 크게 염두할 만한 건 아니고, 이제 이쪽인데 이쪽은 기존 구축 아파트들이 좀 있거든요. 보시면 여기도 거의 변동이 없거나 3년 대비는 약간 마이너스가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다른 쪽으로 이제 구축에서 이동하시거나 뭐 분양받은 분들이 잠깐 전세 살러 나갔거나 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쪽도 공급이 꽤 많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목감인데, 목감은 물왕저수지라고 하는 맛집들, 막 카페들 이렇게 있는 지역 옆에 들어갔고, 목감 같은 경우가 제일 일찍 들어갔는데 전세는 오르고, 그죠? 전세가는 오르고, 역시 그 신축에 대한 수요가 있어서 여기는 구축이에요. 이쪽은 구축이고, 구축은 빠지고 신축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 매매가도 여기는 좀 입주한 지 약간 됐으니까 보시면 매매가도 3년 차인데 매매가 이렇게 쭉 올라갔네요. 이 호수, 저수지, 호수라고 할 수 없죠. 저수지가 있고 하다 보니까 view 같은 건 좋은데 역 같은 거는 사실 없습니다. 역은 없고 대신 이제 고속도로를 타기는 좀 좋은 편이에요. 고속도로를 타기는 좀 좋은 편이고, 배곧이 들어간 지도 꽤 됐는데 배곧도 매매가도 오르고 전세가는 2년 전 대비 약간 마이너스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네요. 아무래도 배곧이 계속 이제 입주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쩔 수가 없을 거예요, 당장은. 근데 뭐 그렇게 2년 전 특정 시점 대비는 그렇지만 그래도 원래 가격대는 지켜나가는 모습, 최초보다는 약간 오른 모습, 근데 이제 최근에는 좀 빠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네요. 그래서 현재까지 굉장히 잘 버티고 있어요. 배곧 같은 경우는 뭐 그나마 입주장이 이제 끝나가고 하니까, 근데 보시면 특징이 주변에 있는 구축은 완전 빠지네요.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입주 년차를 짧게 해서 보면 여기 이렇게 막 입주를 하거든요. 지금 여기에 막 입주를 하고 있어서 주변 단지는 좀 빠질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주한 지 6년 이내로 봤을 땐 좀 올랐어요. 매매가가 막 신축들은 오르고 있죠. 신축들은 그리고 빨간색이 좀 보여요. 신축은. 근데 구축들은 퍼렇죠. 구축들은 파래요 다. 그러니까 신축 수요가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죠? 근데 이렇지 않은 지역도 있는데 어떤 지역이 이렇지 않냐? 입지가 좋은 지역. 입지가 좋은 지역은 신축이 구축 대비 많이 오를 수 있어요. 분당 같은 경우 그렇잖아요. 구축이라도 올랐잖아요. 근데 이쪽은 구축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수요 대비 공급이 많은 경우에 신축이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럼 나중에는 어떻게 될까를 생각했을 때 아무래도 그나마 신도시가 버틸 텐데 그것도 이제 입지가 구축이 돼가는 과정에서 입지가 받쳐줘야만 오를 수 있겠죠.